오늘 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가운데 올해 표어 성구가 십팔 절이지요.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볼수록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광채가 나는 것 같아요. 안 그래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올해 저와 여러분들의 간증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일어나 건축하자. 우리가 진짜 있는 힘을 다해서 믿음으로 일어나 건축하자 한 천 번 외치면요, 말만 가지고도 그냥 건축이 뚝딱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예. 보면 볼수록 은혜가 되고, 보면 볼수록 힘이 나고, 보면 볼수록 믿음이 생기고, 보면 볼수록 빛이 나고, 보면 볼수록 광채가 나는 올해 표성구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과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선한 능력으로 세 번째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나타났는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장 전체적으로 볼 때요. 첫째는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느헤미야에게 나타나는데 놀랍게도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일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 앞에 느헤미야가 있는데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술 맡은 관리예요. 그런데 이 술 맡은 관리가 느헤미야가 왕 앞에 수심이 있었다는 거죠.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왕 앞에 수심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큰일 나거든요. 근데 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부터 얼른 읽어보죠. 들어보세요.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이 절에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이때 느헤미야가 왕 앞에서 왕의 말을 듣고 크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왕 앞에 수심이 있으면 안 되는데 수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걸 왕이 알았어요. 이 일 때문에 느헤미야가 왕 앞에서 크게 두려워했다. 이거 잘못하면 감옥 가는 겁니다. 심하면 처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관직 삭탈, 감옥, 또 처형을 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 이 직이 그렇습니다. 술 맡은 관리라고 하는 직이 다름 아닌 왕의 음식에 독이 있는가 없는가를 검사하는 그런 직입니다. 그러면 누구보다도 우선에 음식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보다도 우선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하는, 검사하는 이 관리의 얼굴이 편안해야죠. 그죠? 설령 왕의 음식에 독이 없다고 칩시다. 독이 없다고 해서 음식을 올렸는데 음식을 올리는 술 맡은 관리가 마음이 불안하게 보여요. 얼굴에 근심 있게 보여요. 왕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어요? 안심하고 못 먹죠. 그렇기 때문에 술 맡은 관리는 첫째, 표정 관리를 잘해야 돼요. 표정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왕의 음식에 독이 있는가 없는가를 맡은 술 맡은 관리가 그 얼굴에 수심이 있게 보인다? 수심이 가득하다? 이것은 바로 그 이후로 삭탈관직, 감옥, 처형당할 수 있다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된 일인지 오히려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를 염려해요. 느헤미야를 걱정합니다. 어찌된 일이냐? 평소에 네 얼굴에 수심이 없는데 무슨 일이 있기에 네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나한테 한번 말해봐라. 한마디로 왕의 은혜를 입는 것이지요.
왕의 은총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이하에 쭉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의 말을 다 들어보고, 그래? 그런 일이 있었어? 그렇다면 다녀와야지. 다녀오는데 얼마간 걸릴 것이냐, 또 거기에 더 필요한 것은 뭔가 해서 그냥 원하는 대로, 요구하는 대로 딱 들어준다 이 말이에요. 바로 이 일이 우연히 된 일이냐 이 말입니다. 저절로 된 일이냐 이 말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의 말을 들어주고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를 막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도와줄 수 있는 대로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바, 소원하는 바, 뜻하는 바, 행하는 일에 있어서 사실 도와주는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교회 일이 되었건 간에, 또 가정 일이 되었건 간에, 직장 일이 되었건 간에 혼자 하는 일이 어디가 있어요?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어디가 있어요? 어? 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예, 도와주는 손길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되는 일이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돼야 되는 일입니다. 바라기는 느헤미야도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아닥사스다 왕의 도움을 받은 것처럼 저나 여러분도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따라다니고 붙어다니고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느헤미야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대화 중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진짜 느헤미야 이 장 가운데 이것은 진짜 금, 금강석 같아요. 그 순간에 어떻게 묵도할 마음이 생겼는지요. 그 순간에 어떻게 묵도할 시간을 가졌는지요. 저도 이런 경험은 있어요. 순간 예, 묵도한 그 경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왕과 대화하는 가운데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께 대답하기 전에 하나님께 묵도했다. 묵도했다. 잠깐 기도했다. 소리 안 나게 마음으로 기도했다. 느헤미야의 신중성을 지금 말하고 있죠. 왕과 대화 중에 결코 성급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구하는 느헤미야야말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는 이렇게 순간순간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또 평소에 기도하지 않고는 이런 급작스러운 상황에서 급작스럽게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평소에 기도가 쌓인 사람이에요. 평소에 기도가 체질인 사람이에요. 평소에도 기도형 인간, 급작스러운 상황에서도 기도형 인간. 그래서 성급하지 아니하고 또 사람의 꾀나 재주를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이 장 구석구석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팔 절에도 보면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는 거예요. 그때 팔 절에 보면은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보세요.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쓸 제목을 내게 주옵소서 하매, 그 다음에 왕이 허락하고 사이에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이게 평소에 기도하는 사람, 순간순간 기도하는 사람의 믿음의 고백이지요. 믿음의 표현이지요. 믿음의 증거지요. 왕이 왜 내 말을 들어주냐? 왕이 왜 나를 도와주냐? 다름 아닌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십이 절도 그렇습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언어의 주어는 내 하나님이에요. 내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이 있고 이런 생각이 있고 이런 계획이 있는데 그 주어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바로 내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께서. 오늘 오후 예배에 건축위원회에 모이신다죠. 건축위원회의 주체가 내 하나님께서. 건축위원회의 주체가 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우리 생각에, 우리 의견에 그 앞서서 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건축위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 고상하고 아름답습니까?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이뻐요. 할렐루야. 십팔 절에도 나와 있어요. 올해 표성구 잘 아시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지금까지 여차여차 쭉 되어진 일들의 결론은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정말 은혜스럽고 감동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 절에도 나와 있죠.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보십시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형통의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형통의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느헤미야입니까? 느헤미야도 아닙니다.
어떤 다른 것입니까? 어떤 다른 것도 아니에요. 형통의 주체가 누구냐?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하게 하시는, 형통하게 하시는, 어떤 시험과 환난과 방해 속에서도 형통케 하시는 형통의 주체가 바로 하늘의 하나님이, 하늘의 하나님이. 이것이 우리의 어느 습관이 돼야 되고, 신앙의 습관이 돼야 되고, 우리 신앙의 체질이 돼야 되고, 섬김과 봉사의 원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할렐루야. 이 밑바탕에는 느헤미야가 얼마나 평소에 기도의 사람인가, 얼마나 평소에 기도의 사람이었으면 정말 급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순간순간에도 기도했던 사람인가. 둘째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이 세 번째가 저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놀라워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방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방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났어요. 느헤미야를 시기하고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히려 느헤미야의 어떠함이 나타나요. 느헤미야의 지도력이 나타나요. 예루살렘 성벽 건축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라는 것이 나타나요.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증거라는 것이 나타나요. 바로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 절. 보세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호론 사람 산발랏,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 참 이름만 좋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름도 좋으면 이름에 걸맞게 행하는 것도 좋아야 될 것 같아요. 믿음도 좋으면, 이름도 좋으면 이름의 뜻대로. 산발랏과 도비야는요, 이름은 좋아요. 보니까 이름의 뜻은 좋아요. 이 산발랏은 힘이라는 뜻이거든요. 힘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힘이라는 뜻, 산발랏, 그 힘 가지고 뭐 했어요? 느헤미야 시기하는데 힘써요. 느헤미야 방해하는데 힘써요. 예루살렘 성벽 건축 방해하는데 힘써요. 우리 이러면 안 되겠죠? 힘 가지고, 우리 가진 힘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축복하고 교회 섬기고 주님 사랑하고 주의 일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데 힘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헛간데 힘쓰면 안 되죠. 도비야도 마찬가지예요. 도비야. 예, 정확하게 발음해 토비야. 토비야. 참 토비야가 얼마나 이름의 뜻이 좋냐면요, 어, 여호와의 선하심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토비야 이름을 따서 선교단체의 이름도 있어요. 토비야. 우리 교회 안에도 토비야 이름을 딴 어떤 선교회, 어떤 단체 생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보다 더 좋은 이름이 어디 있어요? 여호와의 선하심, 토비야. 토비야. 아, 개인 동역자 이름 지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호와의 선하심이라는 뜻을 가진 토비야, 그 이름 가지고 산발랏과 마찬가지로 느헤미야 시기하고 질투하고 훼방하고 하나님의 뜻 거스리고 이런데 인생을 다 썼다는 거죠. 너무너무 허무하기 짝이 없죠. 부끄럽고 후회스럽기 짝이 없죠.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게요. 이름 뜻대로, 부모님께로부터 받은 이름의 뜻대로만 살아도요, 진짜 성공할 것 같아요. 제 이름의 뜻도 어질양자, 원래는 비칠록자거든요. 어질락, 어질양자, 비칠록자. 근데 주민등록상으로는 어질양자, 기록록자. 뭐 이렇게 봐도 좋고 저렇게 봐도 좋고 제 이름의 뜻대로만 목사 노릇해도 성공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근데 목사, 장로, 집사 다 이 섬기는 거거든요. 목사, 장로, 집사 다 섬기는 겁니다. 그 이름의 근본 뜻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얼마나 좋은 이름입니까? 우리 각자 가진 이름의 뜻대로, 맡은 직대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을 받을 사람은 따로 있는 거예요. 그 좋은 이름의 뜻을 갖고도 훼방하는 데나 힘을 쓰고, 복을 걷어차는 데나 힘을 쓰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산발랏이나 도비야 같은 그런 사람들의 방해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은 느헤미야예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드러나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드러나요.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드러나요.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할렐루야.
산발랏 도비야, 이 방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으로 드러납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는 자. 이것만 봐도 산발랏 도비야 이런 사람들만 빼놓고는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주민들 가운데에는 산발랏이나 도비야가 시기하면 시기할수록, 방해하면 방해할수록 느헤미야는 확실하게 뭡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다. 이스라엘을 흥왕하게 하는 자다. 이스라엘 자손을 부흥하게 하는 자다. 이스라엘을 더 잘되게 하는 자다. 더 드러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혹시 뭐 가정사적으로나 교회사적으로나 사회사적으로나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누가 시기하는 사람이 있다든지 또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신경 쓰지 말게요. 그거 신경 쓰지 말아요. 그런데 어, 시간 쓰지 말아요. 그것 때문에 뭐 잠 못 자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그럴 거 없어요. 왜 그런 손해볼 짓을 해요? 그러든지 말든지 놔둬버려요. 시기하든지 놔둬버려요. 방해하든지 놔둬버려요. 그러면 그럴수록 내가 잘 되는 기회라 이 말입니다. 내가 사람들 앞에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내가 하는 일이 형통이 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기회가 된다고 하는 사실. 우리 거기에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정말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는 그런 자가 되었던 것처럼 저도 교회를 흥왕하게 하는 자가 되고 여러분들도 교회를 흥왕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더 잘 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교회에 유익이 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누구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웃들에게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월사 기도회를 통해서 특별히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조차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나오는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